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네, 황금우진이라고 있는데요. 유튜브가 이제 황금우진은 없어집니다. 대신에 황금우진 대신에 우리 전 아니 우리 황금우진 투가 탄생이 되었습니다. 오, 뭐 계정 사진 뭐 이름은 똑같아요. 황금우진인데 시즌 투로 바뀐 겁니다. 원은 좀 재미가 없- 없으시다고 해서 좀 그런데 이번에 얌전하게 뭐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지가 않고 그냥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공손하게 이렇게 말하는 예의를 좀 갖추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황금우진 투 기대해주세요. 아, 그리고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구독 좋아요는 저한테 위로가 되고 힘이 됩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의 특징이 있어요. 황금우진 투는 조금 좋은 유튜브이기 때문에 마지막에 이게 나옵니다. 이거 기억해 주세요. 마지막에 아하! 아, 아시 아니다. 투뿔 이 나옵니다. 투뿔, 투뿔, 투뿔 기억하시죠? 투뿔. 자, 투뿔 기억하세요. 안녕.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